오늘 사람의 마음을 더 깊이 알다. 51차입니다. 제목을 게으름은 이를 싫어한다로 잡았습니다. 자문 21장 25-26절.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않냐고 베푸느니라. 게으른 사람은 편히 쉬는 안락을 과도히 탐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불만 속에 살아갑니다. 자기 인생에 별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음, 도로시 세이어즈라고 하는 사람이 나태를 정의하기를 아무것도 믿지 않고 아무런 관심도 없고 아무것도 알려 하지 않고 아무데도 관여하지 않고 아무도 아무것도 즐기지 않고 무엇도 사랑하지 않고 무엇도 미워하지 않고 아무런 목적도 없고 무엇을 위해서도 살지 않고 죽지 못해 겨우 목숨을 부지하는 죄라 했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삶에 대한 애정이 부족하다 보니 삶을 더 누리고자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향한 애정도 부족하다 보니 의인처럼 아끼지 않고 베풀고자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다. 나태를 퇴치하려면 믿음의 주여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버거운 짐을 기쁘게 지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만큼 좋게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우리도 예수님을 좋게 사랑해 맡겨진 본분을 다하고 늘 성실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우무감에서만 일하는가? 아니면 자랑하고 섬기려고 늘 성실하게 일을 하고 돈을 버는가? 만약 동기가 바뀌면 일하는 자세가 어떻게 바뀌겠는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지금 하려는 제 기도의 동기가 바르게 없어서 충분히 벌고 충분히 소유해. 열심히 일해서 잘 벌고 또 열심히 일해서 많이 소유해 많은 사람에게 아끼지 않고 베풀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시길 축복합니다.